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장문이 남았습니다. 사십삼 번에서 사십오 번. 어, 가장 좀 쉬운 부분이고 대부분 빠르게 맞춰야 하는 문제에 속하고 정보 찾기 유형에 속한다고 보면 돼요. 특히 일치불일치 풀 때는 어, 일 번 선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A에 많이 나온다. 혹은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끝, 끝쪽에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가 된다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거 좀 참고해 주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A부터 일단은 전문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게 순서대로 오는 게 가장 적합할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는 신속하고 빠르게 푸는 게 좋아요. 자, 자 이번에 어떤 내용인지 자 기대하면서. 자, 색깔인데 나무가 looked like, looked like 뭐처럼 보였대. 마치 그 대열은 나무겠지? 나무가 마치 불이 붙은, 붙은 것처럼, 어? 나무의 색깔이 색깔이 어땠다는 거야? 불이 붙은 것처럼 보였대. 근데 그 나무 그 나무의 색깔이 어땠다는 거야? 빨간색 그리고 오렌지색 그리고 또 뭐야? 다투고 있었다는데? 노란색과 황금색을. 뭔가 불 붙은 것처럼 색깔이 막 빠르게 변하는 모양인가 봐. 자, 이것은 니나, 어, 등장인물이 드디어 등장했어요. 니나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었지만, 하지만, but 다음에 주의하라고 했죠, 여러분? 하지만, 잘 보이시죠, 여러분? 어, 하지만, 음, 그녀가, 어, remain이 여기 이형식 동사거든? 그러면은 형용사 보어가 왔을 때는 뭐 그러한 한 채로 유지하다, 되다, 이다 이런 거 다 이형식 동사잖아. 그럼 침묵을 유지한 채로 있었다. 어, 한 몇 시간 동안 마리가 운전하는 동안에. 이 while은 반면에도 되지만 진행시제가 오면 동안에라고 해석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일단은 니나와 마리가 등장했어. 그러면 니나 마리 이 지칭 대상 찾을 준비하고, 알겠죠? 이 여러 번 풀어봤으니까 이제 잘 할 수 있겠죠? 여기 역시나 A 지문에 일 번이 나왔어요. 일치불일치. 그럼 이거 적절하지 않는 거니까 이거 맞죠? 아니죠? 어, 마리가 운전하는 동안 말이 없었다. 침묵을 유지했다. 맞죠? 니나는 뭐 했다? 마음이 깨졌다는 게 상심했다는 거지. 상심한 상태야. 뭐 한 후에 그 그녀의 뭐 챔피언십이니까 어, 음, 그녀의 챔피언십 벨트. 말 그대로 챔피언 벨트를 잃어버린 이후에 굉장히 상심한 상태였고 그 전에 챔피언에서 그녀는 생각했대. 은퇴를 생각했대. 복싱이 권투겠지? 권투에서 은퇴할 것을 생각했고. 자, 마리아, 나의 오랜 친구이자 트레이너. 어, 마리가 마리가 트레이너인가 봐. 그녀의 아픔을 공유했던 트레이너인가 봐. 마리가 스승인가 봐요. 오랜 친구이자 트레이너. <laughs> 맞죠? 아니고. 자, 그래가지고 그런 다른 뭐야 음, 침묵의 시간이 지난 후 마리아 니나가 어 사인판 표지판을 봤는데 표지판이 뭐라고 적혀 있었어? 뭐 이렇게 Saw 폭포, falls는 폭포거든. 폭포를 봤대. 마리가 thought, 생각했대. thought that that이 생략된 거지. 그것이 뭐다? Would be a good place. 좋은 장소라고 생각했대. 그들이 멈추기에 좋은 장소라고 생각했어. 아, 드디어 A가 출연했네. 그들이니까 이거는 뭐야? 마리와 니나를 둘 다 지칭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잘 따라오고 있으시죠? 음. 자, A에 일단은 이거 A를 다 읽었으니까 어, 순서를 찾아야 되니까 일단은 앞쪽에 순서 찾을 때 뭐라고 했어? 그 앞에 두 문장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순서부터 먼저 찾으라고 했었죠. 푸는, 방- 푸는 방식에 있어서. 그러면은 어 일단은 뭐가 그 다음에 앞에 와야 될지 모르겠지만 음 일단 B부터 보면 그런 다음에 어 굉장히 어 뭐 뭐지? Great push 어 밀침을 가 뭔가 밀침을 가진 채 그리고 작은 하나가 뭐 turned 돌았다? Complete circle 완전한 원을 그리고 그리고 만들었다. 폭포 위로 떨어졌다. 아, 그가 해냈어. 니나가 소리쳤다. 갑자기 그는 그에 대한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B는 아니다. 자, 그 다음 C로 갈게. 마리가 어 당겨 어 당 이거 당기다라고 하면 안 되고 pull over는 차를 대다, 주차하다겠지? 그러면은 주차 장소에 주차장에다가 어 차를 댔대. 그리고 마리아 니나가 어 go went 길을 따라 내려갔고 그리고 폭포를 봤겠지? 그리고 다른 사인판 뭐야 표지판이 보였어. Watch yourself. 어 굉장히 가파른가 봐. 조심하세요. 너의 그, 그 넘어지지 않고 조심하세요. 굉장히 여기 미끄럽다. 어 바위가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십시오. 이제 멈춘 상황이죠. 어 그래도 나쁘지 않아. 일단은 세모. 자, 그 다음 거 D번 볼게요. 자, 마리아 니나가 계속 뭐, 계속 봤대. 연어, 그 연어를 봤대. 가, 그 중에 가장 큰 연어가 갑자기 leap, 뛰어 올랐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좋아. 그것이, 아, 뭐야. 음, 일단은 그 연어가 갑자기 뛰어오르더니 뭐 했다는 거야. 그 연어 스스로가, 어, threw up, 어? 솟구쳤고, 그 넘어가려고 했대. 그 물 위로, 그냥 뭐 솟구쳐가지고 물 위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하지만 in vain.
In vain은 좀 라틴어 쪽 계열 말 같은데 이게 잘 쓰진 않는데 약간 useless, useless. 소용없는 이로. 이게 하지만 안 됐다. 이렇게 막 연어가 뛰어오려고 노력했는데 실패했다는 거지. 그래서 그들은 서 있었다. 어, 자동적으로 이가 보였어. 이도 어, 누구야? 두 명을 지칭하니까 아니겠죠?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 다른 뭐야? 뭐 없이 어떠한 말 한마디 없이 그냥 그 물고기가 고군분투하는 것만 봤대. 그래서 그녀 그의 몸이 굉장히 회전을 하고 뭐 할 때까지, 그것을 해낼 때까지 그 폭포를 넘어서. 우리 연어 연어 그 김도연 시인님인가 그 작가님이 썼던 연어라는 책이 굉장히 감명 깊은 책이 있어요. 이게 연어는 자기가 사, 태어난 태어난 고장에 다시 돌아가서 죽음을 맞이하거든. 자신이 태어난 곳에 자신의 알 산란을 다 거기서 다 하고 거기서 죽음을 맞이한대. 연어가 좀, 좀 많은 감동을 주죠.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떠나 나와서 생애 주기를 마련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지. 돌아가서 자신이 이제 마지막 할 일 미션을, 연어로서의 생, 생을 마감하기 전에 마지막 미션을 다 클리어하는 곳이 이곳이야. 자신이 태어나고 죽음을 맞이하는 곳이 같은 장소라는 것이 연어의 특징이야. 갑자기 연어의 salmon에 집착해서 <laughs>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예요. 굉장히 해낼 때까지 하는 거야. 끊임없이. 다른 애도 또 뛰어올랐어. 그리고 어, wash back by the power of water. 어? 뭐 했다는 거야? 하, 하지만 그 물의 수력의 그 강한 힘에 의해서 아, 쉽지 않았겠지. 그 그것을 보는 것이, salmon을 보는 보는 것이 마리는 깨달 마리는 깨달았어. 어, 니나의 고정된 눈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계속된 지속된 도전에. 그래서 니나는 굉장히 어땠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굉장히 그 가, 그 그런 가파른 움직임, 연어의 움직임에 의해서 뭔가를 느낀 거야. 응? 김 보면 유심히 바라봤다. 고정된 눈이잖아. 이것도 맞겠죠? 아니고. 그리고 폭포에 있는 사람은 니나, 마리아, 니나뿐이었다. 그런 말이 나옵니까? 나오나요? 폭포에 있는 사람이 여기 있네. 어, 니나뿐이었다. 그리고 건두를, 권투를 관두겠다고 말한 곳. 음, 이거는 그런 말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고. 자, 일단 여기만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자, 모르겠고. 자, 이렇게 많이 읽었는데 답을 찾을 때 됐는데, 그죠? 자, 일단은 B, B는 확실히 아닌데 C를 한번 다시 면밀하게 봐야 될 것 같아. 어, 폭포를 계속 보는 것과 폭포에, 이건 봐봐. 폭포를 계속 보는 장면밖에 없었어. 폭포를 보기 전에 뭘 해야 돼? 일단 차를 대야겠지. 차를 댄 다음에 올라가서 그 다음에 폭포를 보는 거잖아. 나이아가를 폭포를 무슨 폭포를 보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C가 돼야 되겠지.
어? 둘 중에 하나를 자꾸 풀어. 그러면은 A 다음에는 뭐가 온다? C가 와야 되는데 이 번, 삼 번 중에 하나인데 C를 일단 고정해둬. 고정해두고 어떤 게 오는 게 맞을까? 그러면은 우리 이거, 요거를 마저 읽어볼게. 차를 댄 다음에 어, 이런 걸 폭포를 봤겠지. 이런 조심해라 사인이 있고 그들이 발견했다. 폭포가 미끄, 어, 굉장히 미끄럽다고 여- 생각했겠지. 그들, 어, D 나왔네? D도 보면서 같이 그들이니까 이것도 맞고. 자, 이제 B, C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자, B, C, 어, 일단은 B, C를 찾아야 되니까 여기까지 읽었으니까 자, 여기까지만 읽고 위로 갈게요. 자, 그들이 뭐야? 굉장히 미끄, spilling out in a various rocks. 굉장히 어땠다는 거야. 응? 어, 폭포를 보는데 음, 그 친구들이 어, 폭포 음, 자, 저것 좀 봐. 그들이 폭포인데 이 흘러나오고 있는 거야. 다양한 바, 바위에서 이게 물들이 흘러져 나오고 있어. 날로, 나오, 나오는 걸 봤고 아무도 이곳에 우리 말고는 없어. 어, 그치? 우리 말고 없었지? 요것 좀 봐. 마리가 지적 가리켰어. 움직임을. 그 물이 움직이는 거. 뭘 통해서? 폭포를 통해서 움직이는 거. 굉장히 수많은 물고기, 물고기들 꼬리들이 막 반짝였다는 거지. 그리고 빛을 어, 빛, 빛을 따라갔는데 태양, 태양에 붙어 나오는 빛이 따라 잡혔, 빛이 있었고 그리고 굉장히 그 상류, 상류 upstream, 상류 물의 흐름을 따라서 막 가파른 그런 장면이 묘사가 되죠. 아, 그래서 그 물 아래를 보니까 우리는 salmon, 드디어 salmon이 등장했어. 그치? 연어가 천천히 그 몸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봤다. 그래가지고, 음, 여기도 마저 볼게요. 그러니까 C 다음에 B가 올지 D가 올지 봐야 되는데, 어, B도 한번 다시 볼게요. 그런 다음에 굉장히, 어, 뭐야, D를 보면, 어, 작은, 한 마리의 작은 연어가, 어, 한 바퀴를 돌더니, 어, 폭포를 넘어가는데 성공한 거야. 그가 해냈다. 그러면은 친구들, C 다음에 D가 왔고, 어, 폭포가 보였고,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 음, salmon이 나왔잖아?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D가 나와야 되겠지.
B가 아니라 D가 나와야 돼. 그 연어를 지켜봤다고 했잖아. 연어를 지켜봤다고 했습니다. C, D, B. 그럼 확인 사살을 해야 되니까. 음, 굉장히 이렇게 니나의 심장이 이렇게 빠르게 뛰었다는 거야. 그렇게 막 어, 가까스로 해내는 모습을 통해서. 그런 다음에 뭐야? 음, 작은 그 연어 한 마리겠지. 그, 그 물고기가 다시 원을 그리면서 돌아왔고 어, 폭포를 넘는 걸 성공을 했지. 그래서 그, 그가 해냈고 소리를 쳤는데 그 성공에 굉장히 경이로움을 느꼈고 그 연어가 굉장히 뒤따랐다. 그리고 성공했다는 거지. 더 많은 그 성공 사례를 보고 그 다른 연어들도 귀감이 돼서 따라했다. 그리고 굉장히 felt ashamed. 굉장히 이 동물들을 통, 이 생명체를 통해서 얘가 뭔가를 깨달은 거야. 감탄하며 외쳤는데 그 제 자신이 부끄럽다는 거지. 이 연어조차도 자기가 그렇게 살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창피함을 느꼈는데 창피함을 느꼈는데 그들을 보는데 왜 창피함을 느껴? 이 연어조차도 그렇게 절실하게 그 폭포를 오르고자 노력을 하고 하는데 자신은 그거 벨트 하나 잃어버렸다고 하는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그러면 답이 뭐다? 자동적으로 뭐다? 이 번이 돼야 돼. 사십삼 번은 삼 번이 돼야 되고 사십오 번은 자동적으로 뭐 폭포에서 관두는 게 아니라 이미 어 아니에요. 다른 거 소거법으로 풀어도 풀 수가 있다. 됐나요? 그래도 시, 재밌으니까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굉장히 교훈적인 내용이니까. 자, 문제는 다 풀었지만 해석은 끝까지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 푸는 거에 다 풀었던 친구는 다 다음 영상을 봐도 괜찮, 괜찮으니까요. 자, 일단은 저는 계속 마저 이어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창피함을 느꼈는데 어, after a moment, 잠시 후에 그녀는 turn to, 돌아와서 마리가 이렇게 말했대. 마리한테로 돌아와서 말했는데 giving, giving up, 아, 진짜 멋진 말이다. 여러분, 멋진 말이야. 이게 무슨 멋진 말이야. 제가 아끼는 평, 핑크색 형광펜으로 여러분. 자, 실패란 내 사전에 없는 말이다. 이거 누가 위인, 위인이 한 말 같은데. 포기란 배추를 셀 때만 하는 말이란다. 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신의 삶의 미션을 다 이룬 연어를 보고 포기하는 것, giving up 하는 것이 없는 거야. 나의 사전에는 없는 말이다. 포기, 불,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자.
그렇지? 자, 그래서 자, 교훈적인 내용이 많다고 했었어요. 음, 포기란 내 사전에 없는 말이지. 마리가 어, I will get my championship belt back. 나는 반드시 되찾고야 말 거야. 그 벨트를 잃어보고 많이 heartbreak 했다잖아. 상심을 했는데 다시 되찾고야 말겠어. 그래서 마리는 끄덕였고 미소를 지은 채로 끄덕였지. 그런데 our training begins tomorrow. 우리의 트레이닝이 다시 시작되었다. 시작될 것이다. 된다. It's going to be tough. Tough. 쉽지 않을 거야. It's going to be 쉽지 않을 거야. Are you ready? Are you get ready? 준비됐어? Get ready? Are walking up the path and back to the car. 자, 차로 돌아갔어. 길을 걸어 올라가서 차로 돌아가서 그들이 could still hear 들었어. 물고기들이 splash, splash는 첨벙첨벙한 거야. 이렇게 첨벙첨벙 물을 막 이렇게 첨벙첨벙. 그 요러한 무, 그렇게 문제가 어렵진 않은데 이런 동사들을 많이 알아야 돼. 이런 동작에 관련된 동사들을 많이 알아야 한다. 됐죠? 아무튼 여러분들 좀 해주고 싶은 마지막 말은 Never give up. 어떤 경우라도. 네. 네, 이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안나가 항상 당신을 cheer for you. For you. 네. 감사합니다.